이번 실험은 소리 태양광 실험입니다. 이번 실험은 에너지 전환에 대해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먼저 종이컵을 푸시핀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주도록 합니다. 가운데 부분에 동그란 모양으로 뚫어주도록 합니다. 다음 삼 핀 커넥터를 준비를 해서 볼록 튀어나오지 않은 납작한 부분을 찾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하나와 검은색 두 개의 탭 전선을 준비를 해서 빨간색이 가운데에 오고 검은색이 양쪽 끝에 위치하도록 연결을 해줍니다. 탭 전선의 끝에 보면 이렇게 굽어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아래쪽으로 해서 걸쇠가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을 밀어 넣어서 딱 걸리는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 넣어 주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넣어서 전선이 빠지지 않을 때까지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다른 쪽도 마찬가지로 넣었을 때 전선이 빠지지 않도록 네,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검은색의 다리가 세 개 달린 멜로디가 나오는 아이씨 칩을 준비를 하시고요. 다리를 세 부분으로 벌려주는데 이 구멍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벌려주도록 합니다. 가운데를 제외한 양쪽 끝부분을 네, 잘 잡고 약 네, 사십오 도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끝부분을 안쪽으로 휘어서 가운데 다리와 나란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네, 이제 이것을 삼 핀 커넥터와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네, 요 멜로디 아이씨의 둥그런 부분 말고 글씨가 써져 있는 납작한 부분이 커넥터의 납작한 부분과 일치하도록 네, 연결을 해줍니다. 네, 끝까지 넣지 않아도 네, 굽어진 다리가 다 들어갈 정도까지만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탭전선의 끝부분은 모두 네, 커버를 벗겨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태양광 전지를 준비를 해서요. 두 개의 빨간 전선은 꼬아서 하나로 연결을 해주도록 합니다. 꼬아준 다음에는 끝을 살짝 접어서 엔드 캡을 이용해서 빠지지 않도록 묶어주고요. 그 다음 삼 핀 커넥터를 납작한 쪽을 위로 해서 봤을 때 왼쪽에 연결된 검은 전선과 태양전지의 검은 전선을 또 꼬아주도록 하고요. 네, 이 상태에서 스피커를 준비를 해서 스피커의 검은 전선도 같이 연결을 해주도록 합니다. 네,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엔드 캡을 이용을 해서 풀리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다음 나머지 커넥터의 오른쪽 검은 전선과 스피커의 빨간 전선을 같이 연결을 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쪽도 엔드 캡을 이용해서 고정을 해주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세 부분으로 네, 연결을 지어주고요. 다음 이것을 종이컵에 붙여주도록 합니다. 먼저 태양전지와 삼 핀 커넥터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도록 하는데요. 태양전지는 가운데 부분에 붙여주고요. 삼 핀 커넥터는 납작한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스피커에 있는 이 하얀색 스티커를 먼저 떼어낸 다음에 종이컵 뒷면에 구멍에 맞춰서 붙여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 커넥터와 태양전지는 이렇게 옆면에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연결을 한 상태에서 음, 하얀색 부품 두 개를 이 공을 구멍 속에 밀어 넣어서 살짝 힘을 주면 두 개가 연결이 되는데요. 네, 이것을 또 다시 양면 테이프를 이용을 해서 윗면과 아랫면에 붙여주고요. 네, 이 중 한쪽은 종이컵과 붙여주는데, 종이컵에 붙일 때는 태양전지가 윗면으로 향하도록 태양전지의 반대편에 붙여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쪽은 원형 이브이에이를 넣고 이 원형 이브이에이의 가운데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떼서 붙여주도록 합니다. 네. 이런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시고요. 네, 이 상태에서 이제 태양전지 부분에 휴대폰 손전등을 비춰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휴대폰 손전등을 비춰서 태양전지에 가져다 대면 네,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빛이 약하면 소리가 잘 나지 않게 되지만 빛이 강하게 쬐일수록 네, 소리가 선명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실험은 금속에 빛을 비추어 전기를 만들어내는 광전 효과를 이용해 음악이 나오는 소리 태양광 스피커를 만들어보고 빛 에너지를 소리 에너지로 바꾸는 에너지 전환에 대해 알아보는 실험이었습니다. 이번 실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